태어나는 사람이 죽는 사람보다 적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 명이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민 이십 퍼센트가 노령 인구가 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간병과 돌봄이 필요한 고령 인구는 빠르게 증가하고 있지만 인력과 예산은 부족하고 간병 파산, 영케어러 등 사회적 문제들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돌봄을 필요로 하는 국내 어르신들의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고도화된 매칭 서비스로 돌봄 환경을 제공하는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시니어 돌봄 플랫폼 케어닥입니다. 케어닥은 간병인 매칭 서비스를 비롯해 생활돌봄, 방문요양, 방문재활운동 등 라이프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오프라인 중심으로 제공되던 서비스를 온라인 플랫폼으로 확대하고 앱을 통해 간편하게 신청부터 매칭, 그리고 일지 확인까지 가능하죠. 앱을 통해 돌봄 일정, 장소, 병력 등의 기본 정보만 입력하면 요양보호사나 간병사와 같은 맞춤 케어 코디가 매칭된다고 하는데요. 케어 코디는 매일 어르신의 식사량, 배변, 돌봄 영역 등을 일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호자는 이를 실시간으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다고 하죠. 또한 간병인과 요양보호사의 사진, 자격사항, 돌봄 이력, 그리고 코로나 백신 접종 여부 등이 담긴 프로필과 실사용자 후기를 공개하고 있는데요. 간병비 정찰제를 도입해 간병 중 발생하는 추가 비용이나 기준이 모호한 시설, 서비스 이용료 투명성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현대해상 화재보험, 중소기업은행 등으로부터 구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B투자를 유치했다고 하네요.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등 다양한 모바일 플랫폼이 등장하면서 광고 시장은 확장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광고 시장이 커진 만큼 광고를 만드는 기술 자체도 빠르게 고도화되었는데요. 어떤 광고로 고객이 유입되고 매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방대한 데이터를 활용한 애드테크가 광고 시장의 주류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광고 소재를 쉽고 빠르게 다양화할 수 있는 기술은 부재한 상태라고 하는데요. 여전히 광고 소재 제작은 사람의 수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브이캣을 운영하는 파이온 코퍼레이션입니다. 브이캣은 인공지능 기술로 광고 소재를 자동 제작하는 서비스형 소프트웨어인데요. 제품의 소재나 이미지, 가격 등의 정보가 담긴 유알엘만 있으면 일 분 안에 자동으로 십오 초 이내에 짧은 광고 영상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작한 영상은 광고를 올릴 플랫폼 비율에 맞춰 쉽게 조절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브이캣이 보유한 수천 개의 디자인 템플릿과 음악을 제품에 따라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추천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광고주가 강조하고 싶은 내용에 맞춰 다양한 영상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할인율 강조나 고객의 후기 강조 등과 같은 요구에 따라서 다른 영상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브이캣은 광고 영상뿐만 아니라 수백 개의 배너 광고도 자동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기술보증기금, 케이티인베스트먼트 등으로부터 백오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의 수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국내에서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의 비중은 이천십 년 십칠 점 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반려동물의 건강관리, 치료 수요도 덩달아 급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반려동물의 건강을 관리해주는 펫 전문 헬스케어 스타트업들이 하나둘씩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반려동물 질환 예측 서비스 피터스랩을 운영 중인 제너바이오를 소개합니다. 제너바이오는 반려동물의 감염성 질환을 예측하는 비투씨 키트 피터스랩을 출시한 의료 인공지능 전문 기업인데요. 피터스랩은 반려동물 보호자들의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개발된 제품입니다. 반려동물이 보유하고 있는 질병 유발 병원체를 실시간 전자증폭 검사를 통해 검출하여 얻어진 정량 데이터로 질병을 예측하는 프로그램이죠. 소비자들이 면봉을 이용해 강아지의 고양이나 잇몸에서 간단히 검체를 채취해 연구소로 보내면 연구소는 검사 결과와 그에 따른 초기 솔루션을 사십팔 시간 내에 앱을 통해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특정한 병원체의 숫자나 농도의 수치를 통해 이와 관련된 질병을 알려주며 이를 완화시켜줄 약물, 건강기능식품, 특수사료 등도 추천해준다고 합니다. 문제가 있는 반려동물에게 솔루션을 실행하고 삼, 사 개월 후 재검사를 통해 개선된 수치와 건강상태 확인도 가능한데요. 최근에는 한국엔젤투자협회로부터 시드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